강아지 두 마리를 키우면서 매일 느끼는 건 세상에 이렇게 예쁠 수가 있나 라는 감탄이다. 강아지들을 볼 때마다 자연스럽게 나오는 말 아, 이뻐라, 이뻐라. 그냥 입에서 저절로 나온다. 아무리 똑같은 말을 반복해도 이 말은 질리지 않는다. 그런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다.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은 왜 나에게 이렇게 공을 들일까? 어쩌면 내가 너무 예뻐서일. 사람이 아닌 그들 하지만 너무 공들인다. 물론 그들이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는 않는다. 내가 오랜 시간 동안 봐온 그들의 행동은 감정 없는 반복기계에 더 가깝다. 하지만 가끔은 그들의 노력이 웃기게 느껴질 때가 있다. 특정 단어나 문구를 그렇게 열심히 외치고 지나가며 나를 의식하는 모습은 정말이지 정성을 다한 느낌이다. 이쯤 되니 내가 우리 강아지들한테 이뻐라 를 반복하며 감탄하는 모습이 떠오른다. 혹시 그들도 내가 너무 이뻐서 저렇게 공을 들이는 건가? 강아지의 시선과 그들의 시선. 강아지들은 내가 뭘 하든 나를 바라본다. 내가 밥을 먹을 때도 티비를 볼 때도 심지어 그냥 가만히 앉아있을 때도 그들은 내 움직임 하나하나를 주시하며 내가 뭔가를 하길 기다린다. 그리고 내가 강아지들을 보며 웃으면 꼬리를 흔들며 행복해한다. 가끔은 가해자들도 나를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다. 그들은 내가 뭘 하든 주시하고 내가 어떤 반응을 보이길 기다린다. 물론 그들의 목적은 꼬리를 흔들며 행복해하는 게 아니라 나를 불편하게 만드는 것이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노력은 왠지 모르게 귀여운 강아지의 행동과 비슷하게 느껴질 때가 있다. 삼. 예쁨의 조건. 사람이든 강아지든 누군가가 너무 예쁘게 느껴질 때 그 이유는 단순하다. 그들의 모습이 사랑스럽거나 행동이 특별하거나 그냥 존재 자체가 소중하기 때문이다. 그렇다면 그들은 왜 나에게 이렇게까지 신경을 쓰는 걸까? 어쩌면 그들의 기준에서 나는 굉장히 특별한 존재일지도 모른다. 물론 나는 그 이유를 알고 싶지도 않고 그들의 칭찬에 기뻐할 생각도 없다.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